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이사야서 사십구 장에서는 야훼의 종이 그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낙심되고 그리고 좌절되는 순간에 대해서 그 마음을 토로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열심히 말씀을 전하여도 사람들이 듣지 않고 오히려 핍박과 환난이 있을 때 야훼의 종이 탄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이렇게 말입니다. 말씀을 선포하는데 성공적으로 어떤 큰 반응을 얻지 못해서만이 아니고 그 일신상의 위해가 가해지는 경우 우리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사도들을 통하여서 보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와 같은 어려운 일들 앞에서 그 모든 사역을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얻는 그 원통함, 그 마음, 마음 아픔 이런 것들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육 절 말씀에서 어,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어, 삼을 것이다. 이방의 빛으로서 너를 세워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죠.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이 이스라엘 사람들, 이 히브리인들을 이방의 빛으로서 세워주시고자 하는지, 야훼의 종으로서 세워주고자 하시는지 그 말씀에 대하여서 뭔가 암시를 하시는 것과 같은 그러한 말씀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속자와 거룩한 분, 이것이 함께 병렬해서 나옵니다. 두 개가 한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속자로서 거룩한 분이시고 거룩한 분으로서 구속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구속자, 고엘이라고 하는데요. 이 고엘이라고 하는 구속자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룻기에서 그 고엘의 의미를 그 이야기로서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죠. 어, 이 룻을 그 사람, 이방 여인 룻을 그 집안의 그 며느리로 드리는, 그 아내로 드리는 데 있어서 어, 아무도 그, 그 집안에서 드릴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 먼 그 친척벌 되는 보아스가 룻의 그 며느리로서, 아내로서의 그 신분을 회복시켜 주, 주고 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이 우리가 아는 그 대속자의 의미인 것이죠. 대속자, 구속자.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대신 짐을 져주는 그러한 존재, 그것이 구속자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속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하나의 언약에 의한 가족 공동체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족으로서 받아들이시고 그 가족의 일원으로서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바로 그것, 그것이 구속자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거룩한 분이라 했습니다. 우리 이 거룩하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글자 그대로 거룩한 그것만 우리가 생각하게 되기가 쉽습니다. 최근에 드라마 중에 얼어 죽을 연애 따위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그, 그 드라마의 어떤 장면에 보니까 어, 이제 그 이제 남주인공 여주인공이 이 오랜 여사친 남사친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집에도 스스럼 없이 지나들고 친하게 지내는 그 남사친 여사친 사이였는데 어느 순간에 키스를 하게 되는 장면이 있었던 거예요. 이제 연애를 하고 싶었던 이 여사친이 이제 눈을 감으면서 키스를 기다리는 거죠. 근데 이 남자가 나 간다 하고 이제 가게 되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남사친이 뒤돌아서서 이 눈을 감고 있는 여사친을 보다가 이제 뒤돌아서서 하는 말이 거룩하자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룩하자 하는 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거룩한 게 성적으로도 이렇게 금욕하는 막 그런 거를 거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기 쉽지 않습니까? 물론 그런 의미도 거룩하다라고 하는 의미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을 거룩한 분이라고 할 때 그 거룩하다는 것은 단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의미는 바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모든 것을 다 행하시고 모든 희생을 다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거룩하다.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구속자이시기 때문에 거룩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머니의 사랑이 거룩하다 할 때 그 거룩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 감히 함부로 하면 안 되는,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너무나도 고귀한 사랑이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다라고 할 때 그 거룩하다는 것은 바로 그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희생과 인고와 고난을 다 겪으신, 다 겪어내시는 분이시고 결국엔 모든 것을 건져내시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 이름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기도문 암송할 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우리가 암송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고 하는 것도 그것이죠. 예수님께서 또 예수님 안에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희생과 고난과 모든 사랑을 다 쏟아부으셨죠. 그 모든 사역이 너무나도 고귀하고 귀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우리에게 범접할 수 없는 높고 깊고 숭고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한 거룩한 사랑이다. 우리가 그렇게 인정하게 되는 것, 이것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분이시다. 바로 이, 이 의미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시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구속자이시고 거룩한 분이시다. 지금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룩한 구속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야훼의 종에게 미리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받는 자, 관원에게 종이 된 자. 한마디로 비천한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합니다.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습니다. 관원들에게, 임금들에게 종이 되어서 노예로서 부림을 당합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이겠냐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런 취급을 받게 되는지 거기에 대하여서 지금 이 칠 절 말씀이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보면은 이 야훼의 종이 어떠, 얼마만큼 사람들한테 멸시를 당하는지, 또 백성들한테 미움을 당하는지, 관원들에게 노예 취급을 당하는지 예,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십삼 장, 오십이 장 이런 곳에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야훼의 종에게 이 부여하신 하나의 운명이자 소임이자 그 목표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미움을 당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몸으로서 살아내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인기, 인기를 주고 사랑을 주고 명예를 주고 이런 길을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의 길은 외롭고 고독하고 때로는 슬프고 아픈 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처절한 기도가 늘 함께 동행하고 수반되는 바로 그 길이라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할 때, 야훼의 종을 바로 건져내 주시지 않습니다. 백성들에게 미움받을 때 야훼, 야훼의 종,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훼의 종을 바로 신원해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관원들에게 종이 되도록 그렇게 허락하실 때 관원들을 당장 무릎 꿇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기서 백성들하고 싸워라, 관원들하고 총칼 들고 싸워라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야훼의 종이라고 한다면 이 모든 것들을 다 지나가게 되는 일들이 야훼의 종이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바로 그 일을 통하여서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영광을 나타나시겠다. 지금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 마가복음 십 장 말씀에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의 집권자들, 통치자들은 높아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높아지고 사람들을 임의로 부리고, 어, 그들을 압제하면서 자기들의 높음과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데 너희들은 그러지 말아라 라고 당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섬기는 자의 종이 되고 모든 사람들을 위한 대속물로서, 어, 구속자로서 그렇게 나서야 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이 지금 종에게 예언된 바로 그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떻게 야훼의 종입니까? 그 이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그 종의 모습을 가장 온전히 구현해내시고 체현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주의 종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의 종의 길을 따라가면서 우리도 야훼의 종으로서 설 수 있는 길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끝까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자 할 때 거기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이해가 없고요. 어, 관원들은 무시하고요. 이 세상의 힘센 자들은 저 무력하고 한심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주의 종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핍박하는 일이 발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과연 헛되고 무익하냐는 것입니다. 우리 눈앞에, 우리 당장에는 정말 헛되고 무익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로 그 길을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이 땅에 돈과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그 힘을 가지고 이 땅에서 화려하게 뭔가를 행하심으로써, 그 행하는 것으로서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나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계시하시는 그 방식을 선택을 하시기를, 이 세상의, 이 세상의 영광을 따라서 당신의 영광을 계시하시고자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계시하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멸시당하고 백성들에게 미움받고 그리고 관원들에게는 종처럼 부림당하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은 이 모습이 정말 그대로 나타났죠. 그래서 우리 뒤에 말씀 보면은 정말 예수님께 이 주의 종의, 주의 종에게는 아름다운 용모도 없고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풍모가 없어지는, 그 풍채 좋다고 할 만한 것이 없어지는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죠. 이 세상에서 좋은 것 다 누리면서 사람들이 볼 때 대단하다 싶은 그런 풍모와 풍채와 그 모양, 그 대단한 모양새를 갖는 것, 그 폼을 갖는 것이 야외 종의 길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말씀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길에 대하여서 말씀하기를 종의 형상을 가졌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지요. 그 폼, 폼이 어떤 폼입니까? 이 세상에서 높임받는 폼이 아니라는 거예요. 폼낼 수 있는 폼이 아니고 어, 종의 폼, 노예, 노예와도 같은 그러한 천하고 낮디 낮은 그 자리로 내려가는 바로 그 모양. 그런데 그 모양을 끝까지 당신 안에 품으셨던 바로 그분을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는 그 말씀 아닙니까? 바로 이것이 오늘 사십구 장 칠 절 말씀에서 어, 이 예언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여 주시고 예고하여 주시는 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야훼의 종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람들을 끝까지 섬기고 사람들을 끝까지 구원하고자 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여기서 대속적인 고난이 발생을 합니다. 어, 고난이 발생하는데 그것은 실패도 아니고 무익하지도 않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지도 않습니다. 고독한 것 같아도, 보잘것없는 것 같아도, 초라한 것 같아도 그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라고 선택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난을 통하여서 누군가가 대속을 받고 대속을 받게 되고 누군가가 여호와 하나님의 그 공동체에서 가족으로서 인정받게 되는 역사가 나타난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예고를 해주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왕들이 보고 일어나며 고관들이 경배한다고 했지요. 왕들이 이 세상의 방법 따라서 사람들을 압제하고 누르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살아갈지라도 어느 순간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의 길이 정말로 진정한 참된 길이고 진정으로 따라가야 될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세상의 모든 정치 질서를 보면은 이것이 실감이 되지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당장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여호와 하나님을 당장 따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않을지라도 이 세상 사람들이 예전에 당연하고 맞는 길이라고 생각하였던 그 가부장적이고 전제군주적인 그런 군주의 모습, 통치자의 모습, 이제는 그런 것들은 더 이상 그들을 구원할 수가 없죠. 이 세상의 집권자들, 기득권자들이 더 이상 그런 방법으로 살아가서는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조차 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그 예고하시기를 왕들이 이제는 이 주의 종을 보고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앞으로 보게 될, 이 왕들이 보게 될 일, 일들이 어떤 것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주의 종을 통하여서 나타내실 그 영광이 무언가 드러나는 것을 이 왕들이 보게 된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어떤 것이냐? 그것은 이 세상의 돈이나 권력으로 혹은 명예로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아닐 겁니다. 그것은 섬김의 고난을 통하여서 얻어지는 그 무엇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 그 죽음을, 죽음의 고난을 통과하시면서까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때 주의 종으로서 어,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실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되는 역사가 종국에는 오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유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확인하여 주고 계십니다. 어, 그가 너를 택하였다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기 때문에 모든 고난의 순간 가운데서 결코 버리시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나타나도록 반드시 지켜주시고 그리고 반드시 세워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지금 예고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심으로써 이 주의 종이 고난을 당할 때 신원되게 되느냐 보았지요. 그것은 부활의 신비입니다. 부활의 역사죠. 우리도 주의 종의 길을 따라서 주의 말씀 붙들고 이 세상의 모든 그 권력과 어, 권력에 거슬러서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을 나타내는 그 길을 걸어갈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타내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우리가 살았을 때, 그리고 우리가 죽었을 때, 죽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이죠. 그것은 십자가의 영광이고 부활의 영광입니다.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그와 같은 영광이 약속되어 있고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호칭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신실하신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거룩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신실하다 나왔죠. 이것이 아까, 아까 나왔을 때 구속자, 구속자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거룩하신 하나님, 이것이 뒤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이제 교차로서 대구법으로 나온 것인데, 그 구속자가 어떤 구속자냐? 신실하신 구속자라는 것입니다. 신실하니까 구속을 하겠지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신실하시고 반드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언약에 대하여서 온전히 충실하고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야훼의 종을 반드시 신원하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종으로서 살아가고자 할 때 낙심되고 고통스러울 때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예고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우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반드시 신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종으로서 모든 고난과 모든 역경을 주의 말씀 붙들고 통과할 때 그것은 그냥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의 모든 군왕들과 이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볼 수 있을 만한 여호와의 영광이 그 가운데서 나타나게 되리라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 이 약속이 모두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그 영광된 앞날 우리 모두의 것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어떻게 신원하시게 되는지 오늘 사십구 장 칠 절 말, 이사야서 사십구 장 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주의 종이기 때문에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말씀으로 섬기고자 하는 주의 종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리라고 하는 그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신실하심과 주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항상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거룩하신 이름 붙들고 우리가 주님의 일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종의 그 길을 늘 걸어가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